안녕하세요. 어. 현주 편지 읽고 왔는데 너무 감동적이다. 오늘은 한 시 약속이 있어요. 까지 약속 장소로 가면 됩니다. 열 시 반에 준비 시작할게요. 샤워하기 전 체크 들어갑니다. 눈바디 체크. 짜잔. 좀 꾸미기 전날에 이렇게 하고 자면은 얇아집니다. 좋아요. 이러면 뭔가 보이는 거 없는데? 응, 됐어. 드디어 화장을 다 했어. 옷을 입어야겠죠? 일단 이 위에 걸, 위에 걸 먼저 입어볼게. 슉! 짜잔. 바지를 입어봐야 돼. 바지까지 입었어. 아, 힘들어. 아니, 쪽팔린데. 근데 별로 안 추운 것 같기도 하고. 오늘 비니까 했었어요. 보이세요? 네, 필살기.
동백 패스 한 장이 카드로 매월 혜택이 더 큰 쪽으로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유튜브 촬영 중이거든요.
야, 팔 분 남았어. 빨리 가야 돼.
우리 뭔데? 우리 어디, 어디서? 나 방금 지나가, 나 방금 주황색 버스 봤어.
아, 천 번이었어. 아, 그래? 저 나중에 목소리 바꿔주세요. 저도요, 저도. 저, 저 이재명. 브이로그 찍어. 브이로그 찍어. 찍고 있어?
나 요즘, 나 요즘 세대 못 따라가겠어.
맞아.
나 요즘 유행도 몰라.
모르겠다.
몰라. 내 요즘 유행이 뭐야? 제일 젊은.
잘 몰라.
야, 우리 한 달씩 차이나.
너 십일월, 십일월. 아, 근데
빨리 올릴 용으로 찍을게.
뭔가 요리하는 자격증 있는 근데 젓가락이 너무 무거워. 어, 젓가락질 못하는데. 뭐래? 젓가락질. 아빠, 아빠한테 욕 먹었잖아. 젓가락질 왜 이렇게 못하냐고.
야, 뭐냐? 이러고 올려.
그냥 브이로그 같아. 우와, 우와, 브이로그 같아.
그냥 바람한 느낌?
짜잔.
내 거야.
나 여기서 그럴라 했어. 야, 근데 있잖아. <laughs> 욕같은데.
팝콘이요. 팝콘 아니야. 뒤집어. 야, 너 먹어? 뜨거워, 뜨거워, 놀래. 나
어, 앞머리 어떡해.
야. 어, 놀래.
빰, 빰, 빠밤, 빰, 빰, 빰. 빠밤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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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람, 빰, 빰, 빰.
이걸 찍어야지.
빠람, 빰, 빰, 빰. 빠바바바바밤.
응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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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경이 아니, 육아랑 진짜 브이로그.
우아하다며.
뽑아, 뽑아, 뽑아. 야.
아까 포기한 거 아니야?
아니었어. 아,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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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됐다. 어? 야, 됐다. 그냥, 그냥 쪼개서 먹으세요.
야, 우리 우아랑 너무 거리가 멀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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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아니, 가야 돼. 아니, 기다려.
간다고?
아, 기다려, 재경아. 너무 추워서 가야 될 것 같아. 아니, 기다려. 왜? 뭐 하려고 대체? 그냥 좀 기다려. 콧물 막 자꾸 나오고. 지금 갈게? 아니. 아니, 가야 돼, 가야 돼. 아니, 너무 추워서 안 돼. 십 분만, 오 분만 기다려. 우리 다 같이 가자. 야, 가영아, 갈래, 집에?
아무도 막을 수 없어. 알로에. 그냥 요즘 챙겨 바르는 거. 잘 때 꼭 바르는 크림. 작년 여름에 계곡을 두 번 가고 워터파크를 한 번 가니까 사람이 인종이 달라져가지고 미백 크림을 좀 찾아보고 있었는데 이게 참 좋다고 해가지고 바르고 있어요. 이거는 그냥 립밤. 입술이 너무 따가워서. 왕!